오늘은 워너비즈 레슨 가는 날입니다. 잠에서 깬 지 아직 1시간 반밖에 안 돼가지고 이 신체 리듬이 활성화가 안 된 것 같아요. 아직. 제가 좀 야행성이다 보니까 지금 그냥 걸어가는데도 몸이 천근만근입니다.
그래도 어디 잘 안 돌아다니는 거에 비하면 참 워너비즈는 꾸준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네네. 그렇죠. 정말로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알 텐데 제가 정말 돌아다니는 거 안 좋아해요. 거의 뭐 집 센터, 집 센터. 밖을 외부 일정 있는 날은 특별한 날이에요, 저한테. 이제 워너비즈에 와서 저의 취약 부분인 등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도 아마 고문을 받는 그런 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애정하는 저의 코치이자 사랑하는 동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봉석이 형이랑 등 운동 하겠습니다.
살살해. 몹시 기분이 좋지 않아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는데 되게 힘들어요.
봉석 선수 오늘 운동에 어떤 포인트를 두고 조금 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?
네네. 아, 네네네. 봉석이 형님 같은 경우는 지금 가지고 있는 체형 자체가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제가 그냥 판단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을 그냥 되게 두 분류로 나누거든요. 한 분류는 그냥 arch body 형과 hollow body 형 두 가지가 있는데 봉석이 형이 아무래도 physique인지라 되게 hollow body 체형이에요. 그래서 arch body 형태로 움직임을 지속해서 쓰고 그 다음에 등 운동이 들어가야지만 견갑의 움직임도 그렇고 훨씬 더 좋은 기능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처음에 조금 과하게 백 익스텐션을 진행을 해서 arch body 하는 그 움직임을 길들여 놨고 지금부터 하는 본 운동은 arch body와 hollow body 두 가지를 다 이용을 해서 계속 이 변화를 주면서 이제 운동을 해서 골반과 척추에 대한 움직임을 조금 더 원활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등 운동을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. 7, 8, 9, 10, 두 개요. 하나 더요.
이 영준 코치가 말하는 걸 사실 100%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운동할 때 계속 생각을 하면서 하려고 합니다.
8, 9, 열, 그만. 오케이.
지면은 HDX입니다. HDX. 슈퍼비스트.
여덟, 후. 다시 아홉, 후. 열, 후. 두 개요. 하나, 하나 더요. 둘, 후. 오케이, 그만.
봉석이를 많이 좋아하는 팬분들이 작년에 봉석이와 비교해서 볼 때 어떤 포인트의 변화를 좀 더 유심 있게 보면 더 재미있게 관전할 수 있을까요?
네네. 지금 신경 쓰고 있는 게 봉석이 형님이 등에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어서, 그러니까 결국에는 봉석이 형님이 아직 그 등에 대한 컨디셔닝 난조가 계속 있는 상태거든요. 어느 때는 좋고 어느 때는 안 좋고. 근데 진짜 좋은 꾸준한 선수라면 그 컨디셔닝을 항상 일정하게 가져가야 되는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번에는 그 컨디셔닝을 좀 잡고 등에 대한 디테일을 조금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요. 뭐 전면은 워낙 원체 좋았던 분이시어서. 예.
올해 전망 코치님 보는 <laughs> 봉석이.
전망이요?
그만 말해. 말이 너무 길어.
전망 뭐 항상 저는 뭐 이제 팬으로서는 좋아하지만 요즘에 좋은 피지크 선수들이 너무 많아서 형님도 긴장을 항상 하셔야 될 것 같다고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.
족밥이라는 거지.
<laughs>
네.
둘, 셋, 넷, 다섯.
와, 요 며칠 운동할 때 땀이 그렇게 안 나더니 여기 오니까 지금 땀이 이렇게 터지네. 긴장해가지고.
왜 긴장했는데?
우리 영준 코치가 매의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이게 진짜 차이가 있어.
이게 결국에는 제가 뭐 힘들게, 그러니까 많이 오늘 한 거를 봉석이 형이 똑같이 혼자 하면 별로 안 힘들 거예요. 근데 결국에는 제가 주는 인풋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웃풋이 나와서 힘든 거거든요. 그래서 뭐 별다른 것보다 제가 어떠한 얘기를 계속하고 자세를 계속 지적하고 촉각으로 터치를 하고 이런 감각기관들을 계속 제가 건드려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인풋을 받는 사람은 더 힘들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. 그래서 PT 받는 게 똑같이 해도 힘들다고 하는 게 딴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인풋이 들어가는 거 딱 그거.
세뇌당하고 있어요. 세뇌.
여섯, 하나, 둘, 일곱, 하나만 더. 하나, 둘, 오케이.
레슨을 받으면서 제일 화가 날 때, 6개를 했는데 카운터를 5개로 할 때, 그리고 막 설명을 하면서 카운터를 안 할 때, 굉장히 화가 나는 경우가 많죠. 저는 담아두는 성격이 아니라서 바로바로 말을 해야 되거든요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Go!
못해. 그리고 또 빡칠 때, 예고 없이 드랍할 때, 다 쏟아 부었는데 갑자기 예고 없이 드랍을 들어간다고 하면,
넷, 다섯,
아, 잠깐만, 나 아직 마음의 준비 안 됐어.
네?
아직 마음의 준비 안 됐어. 아니, 진짜 안 돼. 내가 계속 말을 했잖아, 방금.
알겠어.
심박수가 돌아오고 나서 운동을 해야 돼.
마지막에 이쪽 할게요. 돌려야 돼요, 전거분들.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일곱, 여덟, 자, 아홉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, 둘, 오케이.
아주 즐거운 시즌이 될 것 같아요.
넷, 또 감아주세요. 다섯, good. 자, 여섯, 고. 자, 일곱, 하나, 둘, 여덟, 하나, 둘, 아홉, 하나, 둘, 하나만 더, 하나, 둘, 오케이, 그만.
안 돼, 안 돼.
자, 여섯, 일곱, 하나만 더, 하나, 둘, 오케이, 그만. 가볍게 한번 더 갈게요.
이럴 때 빡치는 거예요. 드랍 얘기 안 했었는데.
이제 후, 고, 긁으세요. 둘, 고, 셋, 넷, 다섯, 한 개만 더. 하나, 둘, 오케이, 그만. 다시 한번 할게요. 오, 그러니까 hollow body를 건 거고, 얘도 hollow body를 건 건데, 지금 뭐가 문제냐면 얘 회전이 안 되는 이유가 얘가 이렇게
많은 게 들어오면 다 흡수를 못해요. 한 3분의 1 기억하고 3분의 2는 까먹어요. 명준 코치가 잔소리가 엄청 많거든요. 제가 유일하게 잔소리를 듣는 사람입니다. 네?
로우로 하세요, 형님.
지금 심정이 다 끝났구나 싶은데 아직 할 게 남았구나. 영준 코치가 또 다른 운동을 마무리를 하고 가라고 해서 또 개인 운동을 잠시 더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썩 좋지 않아요, 기분이.
오늘은 이제 수업이 끝나는데 이제 매번 수업 때마다 볼 때마다 조금씩 이제 좀 달라지고 있는 게 이제 좀 잘 보이시는 건가요?
네, 그러니까 뭐 제가 얘기했던 것들은 항상 연습해서 바꿔오려고 하셔서 뭐 몸이 안 바뀌더라도 움직임은 되게 항상 매주 좋아져서 오시는 것 같아서 저는 뭐 그렇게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죠.
잘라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끝! 오늘의 운동 깔끔하게 등 운동 1시간 진행했습니다. 힘들어. 힘들어. 저는 이제 운동 끝나고 오늘의 일정은 이제 잠실 LX 피트니스 1호점으로 넘어가서 이츠텐에서 태닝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원래 태닝 제가 피부가 엄청 하얀 편인데 대회 준비할 때 태닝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태닝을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이번 시즌에는 태닝도 좀 미리미리 해서 피부 톤도 좀 올려놓고 하려고 합니다.
그 태닝 했을 때랑 안 했을 때 어쨌든 탄을 바르긴 하잖아요.
그치.
근데 그 태닝을 했었을 때 탄을 바르는 거랑 안 했을 때 바르는 거랑 차이가 좀 있어요.
아무래도 태닝을 하면 탄을 이렇게 원래 태닝 안 했을 때 형처럼 피부가 하얀 사람은 최소한 한 3번 이상 바르거든.
네.
근데 이제 3번 정도 바르는데 너무 이렇게 겹겹이 바르게 되면 조금 그 근육의 질감이 덮여 보인다고 해야 되나?
아, 네.
그런 경우가 생기지.
아,
그래서 프로탄은 최대한 얇게 바르는 게 좋아.
음,
그래서 아무래도 태닝 베이스를 진하게 깔아놓고 프로탄은 한 번 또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만 살짝 얇게 발랐을 때 제일 이쁘게 나오지 않나.
음, 아.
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좀 시간 여유 있게 미리미리 태워놓고 마지막에 가까울 때는 유지하는 쪽으로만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하려고 주 2회씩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. 이제 LX 피트니스 잠실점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이제 도착해서 태닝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구독자분들께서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제가 원래 이렇게 나시티 입고 돌아다니는 거 정말 안 좋아합니다. 근데 이제 운동 끝나고 차에서 차로 이동하니까 땀난 상태라서 나시티 입고 있는 거예요. 밖에 절대 안 돌아다닙니다. 이렇게 하고.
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오, 심장 터질라고 그래. 오, 심장 터질라고 그래. 저는 이제 태닝 끝나고 나왔습니다. 13분 태웠고, 이게 이제 완전 하얀 피부에서 7번 태운 거예요. 7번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 10번에서 15번 정도만 태우면 색은 웬만큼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 에르고라인 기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 저희 이츠텐 잠실점이 9월 달에 2주년이거든요. 그래서 2주년 기념으로 제가 알기로 50% 행사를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 구독자분에 한해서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20회 결제 시에 5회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와서 봉티비 구독자라고 말씀해 주시고 결제해 주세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잘라.